맛있어? 우리 시언이 귤 맛있어? 응, 응, 잘 먹어. 안 쉬어? 에이, 잘 먹는다. 벌써 귤도 먹고 많이 컸다. 맛있나 봐, 손 보니까.
네.
맛있으면 막 손 저래.
음,
기분 좋고 맛있어.
우유 먹을 때도 그러지.
응, 응.
젖 먹을 때. 다 하네?
멍 때리네. 그만 먹어?
다 하네.
달아?
응. 해정도 하나 까먹어.
응.
근데 씨 같은 거 있으면 어떡해?
씨, 그거 빼줘야지. 보이잖아, 겉으로.
음.